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메이플스토리를 즐기고 싶어 이 편, 삼 회차 이 편입니다. 바로 힐라 소환해보죠. 오, 이피아이 귀걸이가 나왔어요. 원래 이피아이 귀걸이가 얘한테 나오는 게 아니라 발레온한테 나오는 건데 그냥 넘어갑시다. <laughs> 아, 그리고 이게, 이거 키자. 이제 계속 인벤토리에 들어오는 거 귀찮다. 어, 잠깐만, 이것도 가고. 어, 켜는데 왜 이게 바로 인벤토리 안 들어? 아니, 인벤토리, 아니, 몰라, 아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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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일단 해보자. 자, 잠재 부여하고, 얘는 레벨 제한 이십짜리, 덱스 이미 붙었긴 한데 스타포스를 몇 강까지 할 수 있냐? 얘는, 얘도 삼 강까지 가능하네. 키워서 귀걸이, 어빌리티, 벨트. 이게 이 아이템이 여기 딱 고정되면 참 좋겠는데 그러진 못해요. 제가 그 정도 기술력이 안 되더라고. 그 상자같이 만들려고 했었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저기 아이템이 사라지더라고. 그러면 안 되잖아. 아이템이 사라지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포기했어. 그리고 잠깐만, 포션을, 어, 포션 내가 살 수 있게 해놨구나. 오, 뭐야, 만매소에 오십 개야. 개싸네. 좀 출근할 것도 없이 나 지금 만매소 가지고 있지 않냐? 어. 아, 엘릭서도 구매할 수 있고. 엘릭서? 엘릭서 한번 사볼까? 일단 돈 나 지금 꽤 있으니까. 오케이. 엘릭서면은 반 채워주지 않을까? 이름이 엘릭서인데? 블러드퀸 자, 소환해보자. 어디냐? 여기 있다. 노멀 블러드퀸. 오케이. 어우, 빡세긴 하다. 어, 그치, 그치. 체력 십이나 회복시켜주네. 전, 전, 권장 전투력이 천오백이네? 오케이. 뭐 나온 거 없지. 아, 뭐 이렇게 나오지가 않냐. 아, 그러고 보니까 네크로 장비가, 잠깐만. 확인. 아, 잠재 능력도 있어야 되구나. 잠재. 확인. 아, 레벨 제한이 오십이나 되네. 와, 씨, 네크로 장비가.
덱스 십일이나 붙었는데 아쉽네. 자쿰 장비가 레벨 제한이 되나 이게? 내가 이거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런데. 아, 예, 여기 이 버튼이 아닌데. 아, 이건 레벨 제한이 없. 아, 잠시만, 이것도 나 부여 좀 해보자. 안 되네. 이 장비는 그런 장비가 아니야. 이 장비는 그런 용도로 못 써. 레벨 제한이 없으면은 용도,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가 없는 아이템입니다. 아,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은 다시 이거 세팅 다시 해야 돼. 어, 피곤해져. 그나저나 나 처음에 일억 메소 들고 시작했는데 벌써 이천만 메소를 썼어? 잠깐만, 일단 이거 나 지금 벌어들인 돈 좀 한번 좀 충전 좀 해보자. 충전했는데도 별 차이가 없네. 벌써 돈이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쓰면 안 되는데. 어, 중급 성장의 비약 나왔네. 오, 레벨 삼십오까지 올랐어. 좋아. 하급 성장의 비약 합치는 거는 안 되네. 원래 이거 레벨 준 이유가 이거 경험치 해가지고 하급 성장의 비약하고, 그럼 중급 성장의 비약 못 만드나? 비약. 내가 만드는 거 안 넣어놨나? 아, 넣어, 넣어놨네. 중급 성장의 비약은 어, 이십 레벨짜리로 하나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삼십 레벨짜리로 세 개 만들 수 있는데, 오백오십과 일삼구오니까 삼십짜리로 만드는 게 괜찮다. 그러면은 잠깐만, 경험치가 아니네. 그럼 내가 이거를 뭐, 이름을 뭐로 지어놨냐 이거를. 아닌데, 이거는 그거 명령어인데. 아, 이것도 아닌데. 아, 레벨 추출 여기 있다. 오, 많이 추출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어, 상급 성장의 비약도 되고 중급 성장의 비약 세 개도 되고. 오, 금방 레벨업 하는데 육십이까지 올라갔다. 육십이면은 이제 네크로 장비 얻어 쓸 수 있어. 네크로 이거. 그 다음에 잠깐만, 여기다 깔아놓고 벨트, 귀걸이, 어빌리티, 얼굴 장식 하면은 지금 쭉 반영된 아이템 리스트가 있는데 네크로 투핸더 반영됐다. 오케이. 근데 왜 전투력이 더 낮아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원래 내 전 무기가 뭐였는데? 덱스 삼에 아 스타포스가 없구나. 스타포스 강화해야 된다. 얘 스타포스 얼마까지 올릴 수 있지? 스타포스 팔 성까지 올릴 수 있네. 오케이. 스타포스 팔 성까지 올렸고 이거 다시 한번 강화해보자. 귀걸이, 얼굴 장식, 벨트, 어빌리티. 오케이, 천칠백까지 올랐어요. 천칠백까지 올랐는데도 전투력에 대한 이 보너스 효과가 안, 부여가 안 되네. 씨. 그 다음 이제 피해를 소환해보자. 잠깐만. 데미지가 팔이고 구니까 아직 작품 장비가 더 세다. 아씨, 먹다가 주-, 먹, 아, 먹고 있었는데. 방금 죽었는데 왜 사망 효과가 왜 안 나지? 버그인가? 아직도 버그가 많네. 난 노멀 피에르 보상. 일단 얼음 결정 이 중복 아이템들은 뭐야, 나 왜 쓰러져 있냐? 아, 맞네. 원래 죽어야 되는 몸인데 안 죽어가지고 지금 이, 이, 이 난리 났네 지금. 아이씨 진짜. 에휴. 일단 아무튼 넘어가자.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버그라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오케이, 제대로 죽었구만 이번에. 까고 싶은데 지금 일 점 오이기 때문에 내 전투력이 지금 낮아져서 지금 죽이면 안, 지금 뭐 하면 안 되고, 중급 성장의 비약은 안 된다. 지금 또 레벨 또 올라가가지고. 그러면은 상급 성장의 비약은 또 사십짜리로 세 개인데, 어, 그럼 사십으로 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네. 그러면은 경험치를 쭉 빨아주고, 그 다음에 레벨 사십 추출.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상급 성장의 비약. 오, 레벨업이 팍팍 됐는데 잠깐만, 조금씩 조금씩 먹자. 역시 성장의 비약이야. 오, 드디어 유니온 레벨이 붙었다. 이거 한 번 더 먹어지나? 아, 안 먹어진다. 아씨, 아까워라. 그 다음에 뭐야? 특급 성장의 비약은 아직 조합법이 없, 없고, 그 다음 이제 익성비다. 익성비가 지금은 이제 백삼십부터 가능한데 이때가 좀 옛날에 만들어진 거라서 백사십이에요. 그리고 이제 유니온 레벨이 붙어가지고 이제 유니온 효과를 또 볼 수 있고, 어디 보자. 일단은 귀걸이, 얼굴 장식, 벨트, 어빌리티 해가지고 전투력인 천팔백, 천팔백구십팔까지. 화이트 세트는 왜 삼 세트밖에 안 붙냐? 야, 그리고 아, 방어구 다 깨지기 직전이다 진짜. 씨. 아, 바-, 일단 잠깐만. 일단은 방어구들을 일단 좀 잠깐 벗고, 뭐, 오늘 밤에는 잠깐 몬스터 좀 잡아야겠어. 몬스터 잡아서 네크로 장비도 좀 얻어가지고 입고, 화이트 장비, 지금 나 지금 아직도 화이트 장비 끼고 있는데 블랙 셋이든 화-, 화이트 그 네크로 셋이든 상위 아이템을 좀 얻어야겠어. 지금 솔직히 이 지금 이 마-, 메이플 모드에서 이 아이템들은 정말 개쓸모가 없어요. 황금 당근? 아, 쓸모 없어. 왜냐면은 이거 엘릭스 빨면은 절반이 회복되는데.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닭, 닭도 잡자. 이게 인벤토리에 바로 들어오니까 좋긴 한데 대신 내가 아이템을 뭘 얻었는지가 효과가 안 뜨니까 그걸 모르네. 지금 그 사이에 블랙 망토 얻었고, 음, 딱히 뭐 크게 얻은 건 없다. 좀 더 몬스터를 잡아봅시다. 아무리 이게 메이플 모드라 하더라도 메이플 쪽만 할 수는 없어. 마-, 마인크래프트 쪽도 해야 돼. 몬스터도 잡고, 그 다음에 지하 내려가서 아이템도 캐고, 그 다음에 맞다, 이것도 추가되는데 잠시만요. 이거를 꺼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풀을 캐다 보면은 낮은 확률로 음, 풀을 캐면은 마조람 오일이 낮은 확률로 나와요. 얘를 또 세 개 묶으면 라벤더 오일, 세 개 묶으면 로즈마리, 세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아홉 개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올라갈 수 있어요. 이론상 뼈가루질 해가지고, 근데 얘한테 뼈가 안 나오긴 하지만 아무튼 무슨 어, 무슨 아무튼 뭐 이 풀만 뜯어가지고 마조람 오일만 엄청나게 얻어서 그걸로 이제 그걸로 이제 상위 아이템들을 마음껏 만들 수 있다. 어, 뭐야, 얘네들은 왜 이게 나와? 잠깐만. 라지 팬, 얘는 라지 팬, 이거는 적용이 안 됐다. 오! 시그너스 여제 슈트. 아, 저, 저건 그거야. 저건 여제 셋이 아니라 저거는 잡템이야. 어, 아닌가? 아, 아니구나. 레벨 백제 장비 맞구나. 원래 백, 레, 내 레벨 백 대. 어, 잠시만. 야씨, 먹다가 죽을 뻔했어 방금. 이거 먹는 쿨타임을 좀 줄여야겠다 이거. 잠시만, 죽겠다! 오케이. 먹는데 걸리는 선딜이 너무 길어. 잠시만. 음식 섭취 선딜 감소. 오케이. 자, 아무튼 어디 보자. 레크로 상의도 얻었고, 브레인 망토에다가 아까 시그너스 여제 슈트, 네크로 부츠. 어, 좋아 아주. 역시 그냥 그 뭐야 메이플 몬스터만 잡고 있으면은 성장을 못해요 이게. 그냥 일반 마인크래프트 몬스터도 잡으면서 해야 돼. 안 그러면은 제대로 성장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아까 보니까 creeper가 확실히 여제 세트을 주네. creeper를 잡아야 돼, creeper를. 오, 로얄 반레온 슈트도 칠십 제인데. 어, 깜빡깜빡거린다. 그러면은 이제 곧 메이플 파워가 곧 꺼진다는 뜻인데. 그러면은 일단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투력이 영이 됐네요. 원래 이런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